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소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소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나랏밥을 준비하다가 문득 창밖에 하늘을 바라보았는데요. 아, 참 맑더라고요. 비 온 뒤라 그런지 더욱 맑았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듯 합니다. 문제의 폭풍우가 몰아칠 때는 절망하고 괴로워하지만 비온 뒤에 하늘이 더 맑고 땅이 더 굳듯 우리의 삶에도 반드시 소망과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먹구름 위에는 항상 태양이 있으니까요. 그 믿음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불신했고 원망했습니다. 그들의 조급함으로 아말렉과 전투했지만 처참하게 패배했죠. 하지만 가나안 땅에 자신의 나라를 세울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면 주님께서 그 땅을 내가 너희에게 줄 땅, 너희가 살 곳이라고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의 부모 세대는 광야에서 모두 죽지만 그들의 자녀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약속을 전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지킬 제사 규정을 모세에게 알려주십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제사 규정에서 하나님께 드릴 농산물은 가나안 땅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뤄진다는 거죠. 또 화제를 보면 동물의 종류와 규모에 따라 함께 드릴 곡식의 소제와 포도주 전제의 양을 적절하게 안내해 주시는데요. 이건 하나님께 과도한 경쟁으로 예물을 바치지 않고 제사법 안에서 적절하게 드릴 수 있도록 가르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화제는 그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가 골고루 나누어 먹는 기쁨의 축제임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을 누리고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거든요. 특히 십삼 절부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기쁨의 축제는 유대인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길 원하는 외국인들도 참여할 수 있죠. 하나님 나라는 혈통이나 출생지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믿음에 따라 결정됨을 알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인생이 광야와 같지만 우리가 참고 견딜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꿈꾸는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안에서 영원히 교제하는 기쁨의 축제요. 아멘이신가요? 그 나라에 대한 소망과 확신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속히 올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 함께 기뻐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사랑합시다. 함께 견딥시다. 그리고 그 기쁨을 내 주변 사람에게도 전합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며 사는 주의 나라 백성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전합시다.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다시 한번 우리가 꿈꾸는 나라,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곳은 우리의 고향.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꿈꾸는 나라,
우리가 꿈꾸는 나라,
그것은 우리의 고향.
그곳은 우리의 고향. 손에 잡히지는 않아도 믿음으로 그곳을 보내. 그곳이 실존하기에
아멘.
우리가 함께할 꿈을 꾸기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다시 한번 사막에 샘이 넘쳐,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그날은 속히 오리라.
그날은 속히 오리라. 그날은 속히 오리라.
아멘.
그날은 속히 오리라. 그날은 속히 오리라. 그날은 속히 오리라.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찬양합시다.
그날은 속히 오리라. 그날은 속히 오리라. 그날은 속히 오리라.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어린이 독사굴에 손 넣어도 되는 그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